여러분, 중국이 다시 암호화폐 시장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혜의 정중앙에 선 코인, 바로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최근 중국 인민은행 총재가 사상 처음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공식 언급하며 결제 시스템 전면 재편을 선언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발언이 아닙니다. 암호화폐를 금지시키는데 급급하던 중국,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을 앞세운 디지털 위안화의 글로벌 패권 전쟁 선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중국은 표면적으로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본토 증권사들은 이 홍콩을 거점으로 암호화폐 라이선스를 속속 확보 중에 있습니다. 심지어 거타이진한 인터내셔널은 주가가 하루 만에 470% 급등했을 정도로 시장은 폭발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동시에 중국 대형 투자자들이 애용하고 있는 바이낸스, OKX, HTX 거래소들에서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고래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 중국이 공식적으로 발표하진 않았지만 이미 비트코인 캐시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으로 우회 진입하고 있다는 정황이 지금 on-chain 데이터들에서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정치와 금융, 거대 자본이 얽힌 진짜 글로벌 암호화폐 패권의 물밑 전쟁이 이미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중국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 그리고 왜 하필 비트코인 캐시가 디지털 위안화의 중심축으로 부상했는지, 이 흐름에 어떻게 올라타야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차트와 데이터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까지 디테일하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제 투자 현황부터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리플, 비트코인, 온도, 솔라나 이렇게 네 종목 그대로 유지 중에 있고요. 여러분, 제 시드가 드디어 총액 95억을 달성했습니다. 목표까지는 단 5억 남았고요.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지 3개월 차인데 첫 영상 때 시드를 보면 37억에서 95억, 꽤 빠르게 성장했죠. 자, 그럼 정보방 추천 복귀도 한번 해볼게요. 종목 추천으로 나갔던 스트라이크 코인, 이렇게 정보방 계신 분들 문의 오셔서 종목과 매수 매도 추천가 이렇게 공유 드렸고요. 아래쪽에 간략하게 추천 근거도 설명드렸습니다. 제 거래 내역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25일 스트라이크 코인 추천드린 8,000원 부근에서 6억 원 매수했고요. 자, 보시면 매도 추천가로 제가 9,600원을 드렸어요. 저도 추천드린 대로 9,600원 부근에서 스트라이크 코인 전액 매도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익률은 20%, 7억 2천에서 6억이니까 수익금은 1억 2천 정도 발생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제 실제 거래 내역이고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거래하면서 좋은 종목들 뽑아서 정보방 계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보방 들어오셔서 저한테 1대1로 따로 이렇게 문의 주시면 되고요. 제가 열심히 분석해서 분석 마친 종목들 매수 매도 추천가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정보방 입장 방법 잠깐 설명드릴게요. 매우 쉬워요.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올려놓은 고정 댓글이 있어요. 여기에 카톡 정보방 링크를 올려놨는데 이 링크로 접속하시면 저희 채널 카톡 대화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 정보방 입장이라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이 구독 여부 확인한 후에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저희 정보방 입장비가 얼마죠? 무료입니다. 하지만 저희 채널 구독은 꼭 해주셔야 입장 가능하시고요. 정보방 운영은 저만의 마케팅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이 구독을 해주셔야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구독에 대한 값을 지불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표면적으로는 암호화폐 금지 국가, 하지만 실제로는 패권 전쟁에 숨겨진 주역, 바로 중국인데요. 최근 중국 인민은행 총재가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 시스템을 상향식으로 재편할 것이라며 처음으로 스테이블 코인 도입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그동안 디지털 위안화만 고집해오던 중국 당국이 이제는 글로벌 블록체인 결제 경쟁에 본격적으로 참전하겠다는 신호탄을 쏘아 올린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중국 본토는 여전히 암호화폐를 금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자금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답은 바로 홍콩입니다. 25년 6월 26일 중국 국영증권사 거타이지안이 홍콩 SFC로부터 암호화폐 거래 라이선스를 정식 획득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한 기업의 진출이 아닙니다. 중국 공산당이 본토 밖에서 암호화폐 산업에 진입할 수 있는 제도적 우회로를 만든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퍼즐이 맞춰집니다. 중국은 암호화폐를 직접 투자하지 않죠. 홍콩은 합법적 규제 안에서 디지털 자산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국 자금이 홍콩 법인을 통해 글로벌 거래소로 유입되고 그 자금이 선택한 대표 종목이 바로 비트코인 캐시인 거죠. 중국계 자금이 움직일 때마다 항상 빠르게 반응했던 비트코인 캐시. 비캐는 단순히 비트코인의 하드포크 코인이 아닙니다. 이 코인은 빠른 전송 속도, 낮은 수수료, 실물 결제 친화적 구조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홍콩 심천 일부 상점에서 실제 결제 테스트에 사용된 이력까지 있습니다. 즉 CBDC나 디지털 위안화 같은 국제형 결제 인프라가 자리 잡기 전 민간 결제 시스템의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는 후보로 이 비트코인 캐시가 유력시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비트코인 캐시 차트에서 기묘한 수급 구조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on-chain 분석가는 다음과 같이 경고했습니다. 바이낸스, OKX, HTX 등 중국계 고래들이 선호하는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캐시의 순매수가 급등하고 있다. 이건 단순한 펌핑이 아니라 고래 세력의 매집 흔적이다. 여기에 차트는 볼린저 밴드 상단에 안착을 시도하고 있고 거래량은 계속해서 매수세가 유지 중에 있으며 RSI는 69, 과열 직전 구간까지 맞물리고 차트 기술적으로도 상승 흐름에 탄력이 붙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짚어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지금 시장에 들어온 세력들이 비트코인 캐시를 왜 지금 타이밍에 사들이고 있는가? 그 해답은 이미 위에서 말씀드린 중국발 디지털 결제 전쟁과 맞물려 있습니다. 세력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세계 결제 인프라의 지형도가 바뀌고 있다는 사실을요. 현재 비트코인 캐시는 업비트 기준 68만 4,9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오늘 하루에만 1.85%의 상승폭을 기록하며 강한 매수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상승, 단순히 하락에 대한 반등일까요? 차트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선 눈에 띄는 건 5일선과 21선을 강하게 돌파한 뒤 현재까지 이평선 위에서 양봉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 반등을 넘어 단기적인 추세 전환 신호로 해석될 수 있는 중요한 구조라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을 상방 돌파한 데 이어 현재는 상단선을 돌파 시도까지 진행 중이라는 점입니다. 여기서 거래량 증가와 함께 RSI는 69, 아직 과열권은 아니지만 상승 여력이 충분히 살아있는 흐름이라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시장의 흐름은 단순히 지켜보는 구간이 아니라 기회가 열릴 수 있는 능동적 매매 타이밍이라는 걸 시사하고 있는 셈이죠. 자, 그렇다면 실전 대응 전략으로는 1차 지지선 65만 6천원을 들 수 있습니다. 만약 현재 구간에서 눌림이 온다면 분할 진입을 고려할 수 있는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 라인이 유지되는 한 상승 추세는 계속해서 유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2차 지지선으로는 21선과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중첩된 구간인 63만원 구간을 들 수 있는데요. 이 구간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며 만약 깊은 눌림이 발생한다면 이 구간에서 추가 진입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1차 저항선은 볼린저 밴드의 상단부인 69만 9천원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구간을 돌파할 경우 단기 고점 돌파와 함께 72만원에서 75만원까지의 파동이 빠르게 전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 구간은 무리한 고점 추격보다는 5일선 안착 및 거래량 흐름을 중심으로 한 눌림목 매수 전략이 보다 효과적인 접근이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세력의 숨은 움직임을 추적하며 타이밍을 재는 정교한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중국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인민총재의 스테이블 코인 발언, 국영증권사 거타인지안의 암호화폐 라이선스 획득, 그리고 바이낸스, OKX, HTX 등 거래소들을 통한 고래들의 순매수 급증, 이 모든 움직임은 단 하나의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자본이 다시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고 있다는 사실. 그런데 수많은 코인들 중 왜 하필 비트코인 캐시의 수급이 쏠리는가? 그건 비트코인 캐시가 그 어떤 코인보다 결제 친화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중국 자금이 들어올 때마다 민감하게 반응했던 대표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고위층의 발언, 암호화폐 정책 전환, 고래 매집, 그리고 곧이어 움직이기 시작한 차트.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 역사적인 시그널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정보방 입장이나 종목 요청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